회사와 내 집 컴퓨터, 그리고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은 어디서나 볼 수 있고 어디에나 활용되는 중요한 소프트웨어입니다. 데이터 정리와 함수 계산, 그래프 생성 등 수많은 기능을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처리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하죠. 그런데 엑셀이 없었던 시절에는 이 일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하나하나 손으로 했습니다. 엑셀과 같은 프로그램을 일컫는 말인 스프레드시트는 말 그대로 쫙 펼쳐놓고 보는 장부가 어원입니다. 커다란 줄공책을 펴서 좌우 페이지를 한 장처럼 쓰는 것이죠. 종이책에 엑셀의 다양한 기능이 있을 리 없었고 수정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100줄이 넘어가는 장부를 작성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중간에 숫자를 하나 잘못 썼고 그 아래로 모든 계산이 다 틀린 것을 발견한 겁니다. 부장님이 30분 안에 가져오라고 했는데. 이런 불편을 극복하기 위해 많은 프로그램이 고안되었습니다. 처음 등장한 것이 메인프레임 스프레드시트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컴퓨터 기술은 너무나 열악했고 정말 높으신 분들이 아니면 소중한 연산 능력을 할당받을 수 없었죠. 이를 바꿔놓은 히트작이 바로 로터스 1, 2, 3입니다. 원시적이긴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격자 모양 문서 작성을 이제 개인 컴퓨터에서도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내 후발주자에게 1등을 빼앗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이 등장한 것이죠. 엑셀은 당시 어떤 스프레드시트보다 간편하고 또 빨랐습니다. 그 선풍적인 인기를 설명하자면 엑셀을 쓰려니 윈도우가 필요하고 윈도우를 쓰려니 PC가 필요해서 수많은 사무실에 PC가 보급된 정도입니다. 데이터 정리, 그래프 작성, 매크로 그리고 수많은 확장 기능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엑셀을 50년 전 회사원들이 보았다면 아마 찬송가를 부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엑셀의 중요성은 여전합니다. 숙달된 사용자는 여러 업무를 더 간편하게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며 팀 하나가 할 일을 한 명이 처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엑셀의 힘을 잘 다루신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돕는 동시에 회사에서 뛰어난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